이번에는 왕 중의 왕, 드루킹, 김경수.
네. 네. 네.
<laughs> 이분이 지금 다시 이제 복당을 했잖아요.
네. 네.
민주당에 다시 오셨는데 이게 좋은 선택일까?
네. 뭐 복당을 하는 것은 어때요? 민주주의 국가에서 내가 나가고 싶으면 나가야 되는 거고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게 가장 민주주의인 거죠. 내가 내 선택을 하는 거여서. 근데 그런 거죠. 정치인이라면 소를 위해서 대가 움직이게끔 해주고 대를 위해서 소가 좀 약간 희생을 해야 되는 뭔가 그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김경수 도지사가 오신 것까지는 좋아요. 좋은데 중요한 거는 어떤 노선을 타냐가 문제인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재명 대표가 아무리 지지율 높고 뭐 타고난 따놓은 당산이다. 그 말 그대로 이제 대권에서 대통령이 될 것이다 했지만 그렇다 해서 지금 현재 민주당에서 아무도 그럼 대권 후보 당선 그 후보 경선도 치르지 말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나도 하고 싶습니다. 나도 하고 싶다. 당연히 나와야죠. 나와서 거기서 경선을 치러서 대권 후보를 내어야죠. 그건 당연하죠. 지금 현재 여권에서 그러고 있듯이 야권에도 마찬가지예요. 야권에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경수 도지사가 나와서 나도 대선 후보로 나가겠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나와야죠. 나오고 거기서 이제 근데 이제 안 됐을 때는 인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게 민주주의잖아요. 후보를 해서 투표를 뽑고 투표를 뽑아서 그 사람을 밀어주고 그 사람이 당선이 되게끔 같이 합심을 해줘야 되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그게 나쁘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근데 김경수 도지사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거는 이게 큰 그릇이 못 됩니다. 사주에 팔자에. 예, 저희 같은 사람이 그 사주를 보는 사람이니까 팔자를 보는 사람이니까 이분 같은 경우 큰 그릇을 못 돼요. 하지만 이 사람은 조력자 역할을 하게 되면 정말 남들한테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내가 1등이 돼서 내가 어느 그래서 오너로서 우두머리로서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책사로서의 역할이라든지요. 기본 밑에서 2인자로서의 역할 이런 걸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따르게 되고요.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아요. 하지만 내가 팔자에도 없는 내 사주에도 없는 우두머리 1인자가 되려 그러면요. 많은 것을 잃게 되죠. 내 살을 도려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은 뭐 제 말이 맞다고 해서 뭐 도전하지 마세요 이게 아니라요. 그런 노선으로 가시게 되면 아무래도 내 살을 떼내야 되고 생채기가 많이 나오게 되고 얻을 것이 별로 없는 이런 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이재명이 상대로 하든 문재인 상대로 하든 누구 상대로가 아니라 이 사람 사주에 들어있는 것이 그런 부분이라는 거죠.